편리함을 위한 무소음 스와들 스트랩 제대로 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 아이들 턱을 걸쳤을 때 보호할 수 있는 가드가 있거든요. 이쪽이 위로 오게끔 끼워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쓰면 잘 유용하게 쓸 수 있냐? 아이가 자고 있을 때 옮겨야 될 상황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지퍼를 살살 올려서 열어서 우리 아이를 옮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침대로 이동을 하시거나 유모차로 이동이 너무너무 쉬워지겠죠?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 기존의 지퍼 같은 경우는 아래에서 위로 채우는 형식으로 되어 있지만 저희 무소음 스와들 스트랩 같은 경우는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아이가 자고 있을 때에도 살짝만 열어서 기저귀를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사용하시고 다시 닫아주시면 아이를 깨우지 않고도 기저귀를 갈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제이앤제나의 무소음 스와들 스트랩 모두들 제대로 알고 유용하게 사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